점심시간 1시간 전부터 일은 안 하고 뭐 먹을지 고민만 하길래 오늘은 직원들 밥을 좀 준비했단다. 시작! 막내 PD가 재료를 사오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 거야. 고추장, 설탕, 고춧가루, 진간장.
뭐 만드시는데요?
궁금하면 끝까지 봐야지. 맛술, 다진 마늘, 후추를 넣어주면 콩불 소스는 끝이지만 젊은 직원들이 좋아하는 마라 소스를 2숟가락 정도 넣어서 마라 콩불을 만들어줄 거야. 이제 대파와 양파를 먹기 좋게 썰어줘.
아니, 고기를 벌써 사왔다고?
사무실 1층에 마트가 있단다. 그리고 팬에 대패 삼겹살, 대파, 양파, 콩나물, 양념장을 넣고 볶아줄 거야.
얇은 콩나물을 사용해도 되나요?
얇은 콩나물은 고기가 익은 다음 넣고 볶아야 식감을 살릴 수 있단다. 고기가 다 익으면 팽이버섯, 깻잎, 청양고추를 넣고 한 번 더 섞어줘.
아니, 저분 이거 먹고 노가다 뛰러 가시나요? 무슨 머슴밥을 퍼오셨네.
마지막으로 참깨 뿌려주면 마라 콩불 끝! 마라 소스를 넣고 섞으니까 콩불과 마라 샹궈 그 사이 어딘가에 맛이 나더라고. 뚝딱! 뚝딱이 형이 직접 만든 음식을 맛보고 싶다면
뚝딱이형 푸드몰로 오세요. 뚝딱.